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 일 미국 및 국내 증시 요약. 미국 증시 요약. 트럼프발 관세 경계감 속 혼조세 마감. 오월 구 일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관련 발언과 다가오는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경계감 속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다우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, SnP 오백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, 나스닥 플러스 영 점 영영 퍼센트. 원인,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한 관세 유지 및 인상 가능성 시사 발언과 미중 고위급 무역 협상 개시를 앞둔 불확실성이 증시 전반의 관망세와 경계 심리를 작용했습니다. 주요 요인, 트럼프의 관세 정책. 트럼프 대통령은 전 세계 교역국에 대한 관세를 최소 십 퍼센트로 유지하겠다고 밝히고 특히 중국과의 협상에서는 팔십 퍼센트 관세 부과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무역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. 미중 무역 협상. 십 일 스위스에서 열리는 미중 첫 무역 협상에 대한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중국 측 대표단의 치안 책임자가 포함된 것은 펜타닐, 희토류 등 안보 관련 이슈도 논의될 수 있음을 시사하며 협상 결과에 대한 예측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. 트럼프의 세제 개편 논의, 감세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초고소득층에 대한 세율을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하며 중산층 및 저소득층 감세 자금 마련 및 메디케이드 보호 의지를 내비쳤습니다. 이는 부자 감세 비판을 의식한 움직임으로 해석되었습니다. 의약품 비용 관련 발언. 트럼프 대통령의 의약품 비용에 대한 발표가 헬스케어 및 제약 업종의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. 업종별로는 헬스케어 하락세가 두드러진 반면 소비자 재량 소비재와 산업재는 상승 마감했습니다. 특징주, 헬스케어 업종 전반 하락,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, 트럼프의 의약품 비용 관련 발언 및 에프디에이 인사 소식 영향. 모더나 등 백신 제조업체 하락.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 팔 점 오 퍼센트 급락. 통신 서비스 하락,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. 알파벳 하락. 월트 디즈니는 실적 호조에 급등. 기술주 소폭 상승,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. 팔란티어 실망스러운 실적의 하락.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는 긍정적 전망의 랠리. 반도체 지수 일 점 육 퍼센트 상승. 소비자 재량 소비재 상승, 플러스 영 점 팔 퍼센트. 도어대시 하락.
테슬라는 이틀째 강세, 플러스 사 점 칠이 퍼센트, 중국 관세 완화 기대감 영향 분석도 제기됨. 리프트 실적 호조에 이십팔 퍼센트 급등. 산업재 상승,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. 보잉은 영국과의 공동 제트기 구매 논의 소식의 상승, 상무부 장관의 발언. 일라이릴리 하락, 마이너스 이 점 이구 퍼센트, 씨비에스의 비만 치료제 보험 적용 약품 변경 소식. 노보 노디스크 상승, 플러스 일 점 삼오 퍼센트. 국내 증시 요약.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국내 주식시장 양대 지수는 기관 매도세의 영향으로 하락했습니다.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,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. 원인, 기관 투자자의 매도 물량이 출회되며 지수 전반의 상승 여력을 제한했습니다. 주요 요인, 기관 투자자의 순매도세. 일부 기업들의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업종 및 종목별 등락이 엇갈림. 미국에서 영국으로 무역 합의 소식에 따른 자동차 관련주 상승. 투자 주체별 동향, 코스피, 외국인 플러스 육백팔십억 원 매수, 개인 플러스 육백삼십일억 원 매수, 기관 마이너스 천팔백칠십이억 원 매도. 주요 지표, 주요 지수, 코스피 이천오백칠십칠 점 이칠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, 코스닥 칠백이십이 점 오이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, SnP500 오천육백오십구 점 구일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, 나스닥 만 칠천구백이십팔 점 구이 플러스 영 점 영영 퍼센트, 다우 사만 천이백사십구 점 삼팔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, 원자재 더블유티아이 유 선물 육십일 점 영이 플러스 일 점 팔오 퍼센트, 브렌트유 선물 육십삼 점 구일 플러스 일 점 칠공 퍼센트, 금 뉴욕 선물 삼천삼백사십사 점 영영 플러스 일 점 일사 퍼센트, 구리 런던 구천사백삼십이 점 오공 플러스 영 점 사공 퍼센트, 비트코인 선물 십만 이천구백칠십팔 점 일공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, 환율 원 달러 천삼백구십팔 점 오공 마이너스 육 점 팔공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